안녕하세요. 오늘 쉬는 날 일요일 오후입니다. 제가 잡탕밥을 좀 오래간만에 좀 하고 싶어서 제가 준비를 하고 있거든요. 제가 기름을 제가 둘렀고요. 마늘을 5개 정도 데쳐서 마늘을 지금 마늘 향을 내고 있습니다. 여기에 잡탕밥에는 오징어, 물오징어, 그 다음에 새우, 조개 이런 거 해물 좀 준비해 놓으시고요. 그 다음에 야채는 요새 청경채가 아주 흔하거든요. 청경채, 그 다음에 버섯도 종류가 여러 가지 있는데 뭐 송이버섯이나 새송이버섯도 괜찮고요. 그 다음에 좀 준비하고 배추 제가 좀 준비해 놓은 게 이렇게 있는데 여기다 같이 볶을 거예요. 자, 배추 한 잎새기 넣고 청경채, 그 다음에 버섯, 새송이 버섯, 그 다음에 파, 당근, 고추 이렇게 넣고 볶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간장 한 수저, 간장, 색깔을 좀 내기 위해서 하고요. 그 다음에 맛술, 요리, 이거는 맛술이 냄새를 좀 잡아주거든요. 이거 하나만 조금만 넣고요. 이렇게 볶아볼게요. 제가 해물잡탕 김치 와서 먹으면 아주 밥이랑 이렇게 볶아서 먹으면 굉장히 맛있어요. 그래서 집에서 간단하게 할 수 있는 거 한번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에 제가 아까 그 돼지고기하고 새우 말살하고 그 다음에 조개살 그거를 해서 그 다음에 오징어 하고 제가 익혀놨거든요. 이거를 같이 넣고 볶겠습니다. 여기에 빠지면 안 되는 굴소스, 이거 좀 맛을 좀 내겠습니다. 네, 하나 들어갔어요. 여기는 이제 거의 다 이제 익힌 상태이기 때문에 여기다 이제 물을 조금 부을 거예요. 물을.
물을 조금 넉넉히 익힐 때까지 이제 기다려주면 여기서 이제 금방 또 끓거든요. 이 정도로. 근데 거의 다 야채나 뭐 이렇게 먹을 수 있는 건 거의 다 익었다고 봐요. 그러면 여기서 조금 더 맛을 내기 위해서 좀 기다려 보는 거죠. 그냥 음식은 참 다양하게, 우리가 한국 음식은 특히 다양한 음식이 있어서 제가 조금만 신경 써서 배워서 이렇게 하면 가족끼리 이렇게 있을 때 또 굉장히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그런 행복을 느낄 수 있지 않겠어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먹는 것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뭐 그냥 적당히 먹을 수 있지만 가끔 이렇게 별식으로 해서 먹으면 기분이 좋고 또 하루가 즐겁지 않습니까? <laughs> 그 사랑도 또 많이 느끼고요. 그래서 물을 그래서 밥에 이제 이렇게 해서 이제 거의 다 됐는데 여기에 이제 이렇게 물이니까 걸쭉하게 밥을 이제 비벼 먹으려면, 이렇게 섞어서 먹으려면 이제 마지막으로 녹말가루 이렇게 하나 쫙 뿌려주면 이제 끝나는 겁니다. 제가 와서 맛을 좀 볼게요. 이제 여기다가 좀 싱거우니까 소금 좀 넣겠습니다. 또 한 꼬지 넣고 이제 맛만 내면은 이제 끝나요. 자, 그래도 뭐 야채나 이런 데 더 좀 익기 위해서 조금 기다렸다가 식구들이 다 모였다 그러면, 자, 다 모였니? 그러면 제가 마지막으로 하나를 쫙 해서 보면 걸쭉한 해물 잡탕이 됩니다. 저는 요리를 하면 너무 재밌어요. 저는 이게 완성품이 되잖아요. 그럼 여기다가 이제 참기름 한 방울 딱 해서 한번 쫙 둘러서 이제 예쁜 접시에 담아서 이제 먹으면 되겠죠? 자, 됐습니다. 보이죠? 자, 완성. 이제 접시에 담아서 밥에 위에다가 얹어서 먹으면 이제 해물잡탕이 됩니다. 자, 여러분도 한번 시도해 보세요. 네, 행복하게 오늘도 보내세요. 감사합니다.